우와, 얼음도 없어요. 젓갈도 있어. 그리고 한국 버섯도 있고 떡볶이 떡. 와, 이런 거 다 어디서 났지? 새우젓, 들깨가루, 김치. 여기 한국 반찬 엄청 많은데? 여기 부침가루, 불닭볶음면, 너구리, 미원, 물엿, 식초. 햇반 있어요? 햇반! 햇반! 이걸 찾으러 왔습니다. 3개에 6.5유로. 비싸다. 하지만 어쩔 수 없죠. 이거 먹어야지. 신라면, 오징어 짬뽕. 이렇게 그릇도 파네요. 떡볶이. 사천 수타짜장. 이거 먹고 싶다. 와, 이렇게 고기들도 다 있고, 추억의 붕어빵, 찐빵, 비비고, 교자. 오, 대박. 사탕. 와, 여기 한국 과자들도 잔뜩 있고. 놀라운데? 한국 차, 김밥김, 김자반. 비싸다. 하지만 어쩔 수 없지. 바삭김 5봉. 이게 10,000원이야. 비싸긴 하대. 한국 쌀도 이렇게 팔아요. 고춧가루. 오, 가격이 좀 비싸서 그렇지. 여기서 먹으면 되겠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여기 오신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?
네, 37년.
와, 이것만큼 계속 하신 거예요? 이거 다 어디서 공수해 와요? 한국에서 공수해 와요?
네, 한국에서.
와, 대단하다. 그래서 가격은 좀 있지만 진짜 뭐 맛술 뭐 이런 것까지 있어. 옹천 닭갈비, 3분 카레, 오뚜기 짜장, 육수도 있어. 오, 진짜 반갑다. 짜장이랑 햇반이랑 김만 먼저 일단 사보겠습니다.